이미 받으셔서 찍었다고 하십니다. 해피엔딩. 받아서 이제 내일 넘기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퇴근을 하고 집에 갑니다. 사실 요즘 좀 바빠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찍고 있어요. 그래도 이렇게 일상이라도 찍으면은 기억에도 남고 좋으니까 오늘은 퇴근 브이로그입니다. 잘 있어라 한강진. 혹시 기후동행 카드 살 수 있나요?
네.
지금 혹시 결제는 그러면은 현금만 가능해?
현금만.
아, 현금 뽑아야겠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 아이폰은 구매를 해서 실물을 구매해서 해야 되잖아요.
네.
그게 좀 킹받아요.
그럼 갤럭시로 바꾸세요.
그래서 진짜 갤럭시로 바꾸고 싶은데 이미 애플워치랑 맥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생태계에 들어와 버려서 어렵지 않을까. 상수역 도착. 오잉? 택배가 이렇게 큰 게. 집에 안 쓰는 제습기가 있어서 그걸 좀 보내달라고 했어요. 어머나. 무거워. 또 하나가 더 왔는데 바로 군복이 왔습니다. 또 예비군 가야 되니까 군복 같이 보내달라고 했어요. 뭐 지금 환기를 안 시켜서 습도가 78%고 80은 그냥 기본으로 가기 때문에 한번 켜보고 얼마나 성능이 괜찮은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70이니까 자동 제습 피망을 45로 맞춰봅시다. 근데 저거 켜놓으면 좀 시끄러울 것 같아서 한번 실험을 해보고 또 나머지 택배 온 게 하나 더 있긴 해서 그거를 그때 또 한번 까보는 걸로 합시다. 일단 피곤하니까 씻어야 될 것 같아요. 아주 뽀송하게 씻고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습도를 한번 확인해보면 현재 71. 아까 이제 씻기 전에 60대로 떨어졌다가 화장실 문을 씻고 화장실 문을 열고 나오니까 다시 70대로 올라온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제습기를 처음 써보는데 금방금방 이게 내려가진 않나 보네요. 그리고 또 다른 택배, 이것도 한번 까봐야 될 것 같아요.
천혜향인 것 같아요. 제주 명품 천혜향. 잘 먹겠습니다. 어머니. 그리고 이건 뭐지? 여긴 이제 사과가 들어있네요. 당근. 잘 씻어서 먹도록 해야죠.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 영상을 엄마가 보진 않겠지만 잘 먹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제가 요리를 잘 하진 못하지만 유튜브가 없었으면 저는 이제 이런 요리도 막 못했을 것 같아요. 유튜브가 있어서 참 다행입니다. 여기 좀 두껍다. 헤헤. 완성. 맛있어 보이죠? 진짜 맛있어 보인다. 내가 만들었지만. 소주가 땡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오늘은 내일이 금요일이니까 금요일날 이제 소주 한잔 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이라도 소주를 사와? 아니야, 참아. 자취하면서 또 한 번 느끼는 거지만 치킨 스톡의 힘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치킨 스톡을 넣고 안 넣고의 차이가 엄청난 것 같습니다. 너무 잘 먹었다. 이제 밥 다 먹고 설거지도 깔끔하게 끝마쳤고 이제 진짜 쉬어보도록 합시다. 쉬려고 하니까 <clears throat> 12시 14분이어서 곧 자야 돼요. 으아. 요즘 제가 즐겨보고 있는 유튜버 분이 계신데 꾸준님이라고 여행하시는 분인데 최근에 이제 제 알고리즘에 떠서 저는 이제 일본 종주 요거 보고 있습니다. 113일간의 대장정이라고. 좀 재밌는 점이 킥보드를 타고 여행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건 킥보드를 타고 후쿠오카에서 삿포로까지 가는 그런 여정을 보고 있는데 재밌더라고요. 저도 일본 여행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좀 재미있고 뭔가 대리만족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든 생각이 아, 나도 하고 싶다. <laughs> 바로는 아니지만 언젠가는 저도 일본 종주를 하는 날이 올 거고, 저는 또 결심을 먹으면 좀 실행을 하는 편이기 때문에 꼭 일본 종주가 아니더라도 일본에서 좀 여행을 하는 그런 걸 해보고 싶어요. 물론 지금은 어렵겠지만 나중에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해보고 싶습니다. 그리고 그거를 영상으로 담아보고 싶어요. 사실 요즘 제 영상은 패션 관련 영상보다는 이런 일상을 찍는 브이로그 형식의 영상이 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. 제 전에 영상들을 보시면 패션 관련된 옷을 소개하거나 이런 영상들이 좀 있는데 사실 저는 패션 유튜버를 하고 싶은 건 아니에요. 물론 제가 멋있게 옷을 입는 걸 또 좋아하고 뭐 구경하는 것도 좋아하지만 제가 막 패션에 대해서 잘 알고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저번 영상에는 뭐 카메라를 소개했고 뭐 이번 영상에는 옷을 뭐 소개하는 것처럼 그냥 제 취향을 소개하는 그런 채널이고, 오늘처럼 이렇게 퇴근해서 브이로그도 한번 찍어보고 그렇게 다양한 게 담겨져 있는 좀 저의 취향이 반영된 그런 채널이고 그런 영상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앉아가지고 막 설명하는 것보다 카메라를 들고 돌아다니고 제 일기장 같은 그런 채널이 네, 저의 채널입니다. 그래서 저를 아마 패션 유튜버로 이제 아시고 구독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테고 제 브이로그를 보고 구독하셨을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사실 저는 패션도 좋아하고 다양한 걸 좋아하지만 그냥 제 일상 속에서 제 취향을 묻어나는 것을 좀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피곤해서 그런지 잘 모르겠지만 뭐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좀 저의 생각이나 취향이 담겨있는 영상들이 뭐 예전과 비슷하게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 같고, 더불어서 제 채널은 저의 일기장 같은 거니까 일기 같은 영상들이 차곡차곡 채워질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이제 퇴근해서 밥 먹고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벌써 12시 반이네요. 내일은 금요일이니까 또 빨리 자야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